저는 평화통일, 저는 평화통일시민회의 사무처장 송원재라고 합니다. 아, 지금 육삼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대통령 선거가 이상하게도 희한한 형태로 흘러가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흡사 십이삼 내란 세력과 청산하려는 세력이 대결 국면. 이상한 상태죠. 분명 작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이 내란은 시민들에게 온 국민을 공포와 경악에 몰아넣고 나라를 혼란 속에 집어넣은 중대한 범죄였습니다. 그런데 오 개월이 채 흐르지도 않은 시점에서 아직도 그 내란에 대해서 동조하거나 지지했던 세력들이 대통령 선거에 후보를 내고, 그리고 그거를 청산하자는 세력들이 후보를 내는 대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범죄자가 범죄를 지지하는 세력이 있고 희한하게 흘러가는, 그러면은 문득 드는 생각이 과연 그러면 십이삼 내란은 정당했던 것인가? 오 개월 전이에요. 오 년 전도 아니고 오십 년 전도 아니고 불과 오 개월 전입니다. 우리 모든 시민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날 저녁에 윤석열이 나와서 티비에서 계엄을 선포할 우리가 느꼈던 경악, 불과 사십오 년 전 광주에서 전두환의 비상계엄으로 수천 명의 시민들이 죽어갔던 그 끔찍한 기억을 떠올릴 수 있는, 그래서 그 늦은 시간에 수천 명의 시민들이 국회 앞으로 달려가고 엄동설한 백이십삼 일간의 투쟁을 통해서 윤석열이 파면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런 상태인데, 그런 중대한 범죄였을 텐데 어떻게 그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대통령 선거에 나온다고 합니다. <laughs> 어, 세상은 참 희한하게 흘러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더더욱이나 시민들은 한 목소리로 우리 민주주의, 우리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하나가 그 뜻을 이제 방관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 뜻을 펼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기필코 내란 청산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란 세력들의 기본은 주권에 있습니다. 본인들이 주인의식이 없기 때문에 오늘 티비 나왔죠. 후보가 어떤 후보하고 단일화가 안 된다고 갑론을박, 상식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대화들을 나누면서 대통령 후보에 나가겠다고 하면서 국민을 위한다고, 대한민국을 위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기에는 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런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자들이 계속 매스컴에 나오고 언론에서 티비에서 얘기를 하면서 그 자들이 과연 이번 유월 삼일 대선의 승리를 생각할까요? 아닙니다. 십이삼 내란의 장기화고 고착화입니다. 그들은 이거는 십이 삼 내란을 인정하지 않고 또 다른 십이 삼 내란을 획책하며 자기들이 정권을 잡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시민들을, 우리 국민들을 끝없이 기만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주연합과 평화통일시민회의 등 여러 시민단체들은 오월 초부터 매주 화요일, 목요일 광화문 세종로 사거리 이 자리에서 시민들과 같이 주권찾기 십 대 요구안으로 해서 시민들과 같이 발언하고 점심시간에 지나가는 와중에 잠깐 잠깐씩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발언을 원하시는 시민분들 계시면은 잠시 오셔서 부담 없이 마이크를 잡고 본인들의 목소리, 우리 내란 청산과 자주를 찾고자 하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말씀해 주십시오. 오늘 이 자리 힘드시다고 그러면은 이번 주 목요일에도 우리는 이 자리를 준비할 겁니다. 그때 오셔서 같이 동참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내 주권 찾기 십 대 요구로 해서 내란, 외환 걱정 없는 나라. 내란과 외환, 먼 나라 말인 줄 알았죠. 티비에서 우크라이나나 저쪽 중남미, 아프리카에서 일어나는 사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우리나라에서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오 개월 전에 내란, 외환, 작년에 수많은 무인기를 날리고 접경지역에서 전쟁을 도발했던 윤석열에 의해서 전쟁이, 한반도가 불바다가 될 수 있는 전쟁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 언론을 통해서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전쟁은 먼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어디 아프리카나 중동, 남미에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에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게 전쟁입니다. 누구 때문에? 자기들의 이익을 갖고 내란과 외환을 책동하는 수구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자들, 육삼 대선에 대통령 후보를 내고 있는 그런 자들이 대한민국을 전쟁으로 몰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란, 외환 걱정 없는 나라를 만들고자 노력하자. 시민들과 같이 내란 청산을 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제 주권 갖고 잘 사는 나라. 여러분, 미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관세 폭탄과 여러 가지로 해서 노동자 시민들이 걱정이 많습니다. 우리가 경제적인 주권을 갖고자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식량과 여러 가지 부분을 해서 주권 찾기 십 대 요구를 가지고 시민들과 같이 발언하고 듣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